당장 널 내려놓아. 배가 없다면 육지에 묶이는 거지. 무기가 없다면 무기를 찾아야지. 내가 손대면 뭐든 보물이 되지. 이 조개 껍데기는 날 보호하고 가보가 될 거야. 내가 바로 세상에서 가장 빼어난 검사야. 이 바늘을 내가 집으면 신들도 보지 못한 최고의 무기가 되지. 저딴 약한 녀석들은 나 혼자 상대하지. 어, 내게 맞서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지. 내 상대는 내게서 거부할 수 없는 불길함과 매력을 느끼거든.
내 용감한 제자가 이기고 돌아왔구나. 티르를 무찔렀으니 네 영광스러운 전설이 시작되겠지. 보아라! 별 힘도 없는 무능한 티르를.
로키! 놈이 끌어들인 거였어!
아, 그래. 이미 만났었지. 근데 벌써부터 또 싸우려는 거야?
뭘 쳐다봐! 저리 비켜! 내놔!
처음으로 네 힘을 맛본 진정한 신이로군. 이걸로 끝이 아니지. 이제 그 돌말인데. 이거 영광이군. 특별한 날에는 특별한 술이지. 아이기르, 최고급 술을 주게. 이게 다라고? 그럼 마셔! 신에게 어울리는 멋진 한 모금이군. 마셔! 아홉 왕국 어디에도 이런 술은 없다고. 내 제자여, 묻고 싶은 게 있는데.
로키, 그리고 너, 침입자 녀석. 어찌 감히 천둥의 신 토르의 땅에 무단 침입을 해? 마지막으로 묻겠다. 네, 묠니르는 어딨지?
토르, 이 녀석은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모른다니까.
실수를 바로잡는 게 좋을 거다. 나의 망치를 가져와라. 그러면 오딘께서도 자비를 베풀 것이다.
그러니까 내 말은 묻고 싶은 게 있어. 헤임달 만나봤나? 사랑스러운 아이지. 널 찾던데. 녀석의 거처로 가면 있을 거야. 가서 네 소개를 해. 네가 아스가르드의 수호자를 만날 수 있는 날이 흔한 건 아니니까. 그리고 천둥의 신도 말이지.
네가 내가 될 수 있다니 질투할 뻔했지. 하지만 난 나잖아. 세상에 이렇게 고통스러운 일은